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3월 2일 오후 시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다세대주택 4층에 에어컨 철거 설치를 왔습니다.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세대주택 빌라 4층인데요. 기존에 삼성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 에어컨을 철거하고 신규로 설치할 거고요. 배관은 뒤를 통해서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 4층이에요. 빌라 4층. 배관 트랩을 준 다음에 이 기존 거 요 배관을 철거할 겁니다. 상부를 쭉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위쪽 옥상 쪽에 이제 실외기가 설치됩니다. 벽걸이는 이 측면 방 오른쪽 요 벽을 뚫고 올라가 가지고 마찬가지로 위에 옥상에 2in1 실외기가 설치될 것 같습니다. 옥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성 거 실외기 큰 게 있죠. 요걸 철거하고 요 자리에 이제 LG 거 2in1이 설치가 됩니다. 작업을 열심히 신속하게 깔끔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세대 주택 안방 설치 장소입니다. 지금 기존에 커튼 공간이 있는데요. 커튼 공간을 띈 상태에서 우측에 제품이 설치가 되고요. 그 옆쪽으로 타공해서 트랩을 져가지고 옥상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벽걸이 에어컨 설치 장소인데요. 그 전에 제가 영상 많이 올려드렸죠. 이렇게 두들겨 봐서 여기다 하면은 일반 칼볼 짧은 걸 박으시면 안 되고 좀 긴 걸 박아가지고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석고피스를 박은 다음에 뒤쪽에 실리콘 쏩니다. 실리콘을 쏘가지고 그 다음에 백판을 고정하셔야지 제품이 떨어지지 않고 다음에 철거할 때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다음에 뜰 때는 이 벽지가 떨어지겠죠. 그거는 고객님께 얘기를 하고 작업을 이제 진행해야 됩니다. 벽걸이 설치 장소입니다. 벽걸이 벽체가 비어 있어 가지고 여기 칼블럭인데 한 7cm 됩니다. 이걸 해가지고 이제 백판을 뒷판을 고정합니다. 옹벽이라서 철근이 나옵니다. 철근.
벽걸이 고정판 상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부 하나, 둘 해가지고 고정판은 고정했고요. 그 다음에 이 벽 쪽 타공은 55파이로 타공했습니다. 깊이는 한 40cm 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건물 잘 지어진 것 같습니다. 잘 뚫렸고요. 내부에서 철근이 두 개 나왔습니다. 오늘도 돌을 잘 닦았습니다. 자, 돌을 닦는 마음으로 안방 벽걸이 에어컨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 거실로 이동해서 설치해 보겠습니다. 대화동 빌라 4층 깔끔하게 일 마무리했습니다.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은 LG 휘센타워를 설치했습니다. 평형대는 18평형입니다. 상부는 이 무게가 한 46kg가 나가기 때문에 상부 핀을 고정하지 않으면 넘어갈 수 있으니까 고정고리로 해서 상부는 고정해 드렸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 이제 자동 청소 기능이 되는 건데, 그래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청소를 해줘야겠죠. 필터가 빠질 수 있도록. 자, 오른쪽도 잘 빠지고 왼쪽도 잘 빠지고, 설치할 적에 이 필터도 잘 빠져야지 다음에 청소가 되니까 위치 선정을 잘 해야 됩니다. 자, 하부로 내려가면은, 자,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배관이 외부에서 들어올 때 배관이 내려가면 안 됩니다. 배관이 내려가게 되면은 외부에 결로 생긴 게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 바닥면에 떨어지면서 바닥이 삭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배관이 들어올 때는 확장형 같은 경우는 배관이 상부로 올라가야지만이 외부에 수분이 배인 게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외부에서 자체 증발합니다. 지금 드레인도, 벽걸이 드레인도 같이 뺐는데요. 벽걸이 드레인도 낮게 하지 않고 같이 올렸습니다. 약간. 자, 보시면은, 자, 왼쪽은 스탠드 배수 호스, 밑에 PVC로 이제 매립을 해놨어요. 그래서 스탠드 거 들어가고 벽걸이 거 동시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부는 그냥 놔두면 빠지니까 피스로 박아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막은 다음에 잡은 다음에 다시 실리콘 쏴줬습니다. 실리콘은 잘 쏘아야지 외부에서 바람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이렇게 확장형 같은 경우는 링을 끼우는 게 아니고 실리콘으로 마무리 하셔야지 외부에서 바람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주 very good 실내 쪽 마무리 했습니다. 외기 전원선, 실내기 전원선은 개별로 콘센트를 해가지고 개별 콘센트를 쓰셔야지 에어컨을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필수입니다. 필수. 에어컨 콘센트는 개별로 써야 된다. 중간에 스위치 있는 멀티탭을 쓰면 안 됩니다. 빌라가 신축 빌라라서 콘센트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전용 콘센트입니다.
쪽 보시면 배관이 그냥 들어가지 않고 이제 트랩을 줬죠. 트랩. 이것도 이제 외부도 U-trap이라 U-trap. 드레인도 배수도 트랩을 줘가지고 이게 이제 바로 들어가면은 이게 벽걸이 드레인인데 바로 들어가게 되면은 물이 타고 들어가겠죠. 그래서 물이 타고 들어가지 않게 트랩을 줘가지고 이제 물이 이제 그 벽걸이 쪽에 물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비가 와도 들어가지 않고 그 다음에 약간의 수분이 맺혀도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외부 쪽은 트랩을 줘야지 안쪽으로 수분이 배이지 않습니다. 배수 벽걸이 거 U-trap, 그 다음에 배관 U-trap. 아주 very good 마무리했습니다. 자, 상부 쪽 보시면 상부 외부입니다. 자, 상부 이제 벽걸이 쪽 동일하게 U-trap을 줘가지고 옥상에서 내려왔을 때 그냥 내려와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 벽체 안에 이제 물기가 배겠죠. 기존에 아파트 했던 공식과 똑같습니다. 트랩을 주게 되면은 이 안쪽으로 바로 물이 들어가지 않고 상부에서 내려온 물기가 하단부를 통해 떨어지고 안쪽으로는 수분이 배이지 않습니다. 자, 오른쪽은 배관, 왼쪽은 배수호수인데 지금 보게 되면은 배수호수에 마감 테이프로 한번 감쌌죠. 일반적으로 그냥 호스를 놓게 되면은 이게 삭습니다. 빨리 삭죠. 빨리 삭으면서 빨리 뽀개지니까 보수를 빨리 해야겠죠. 조금이라도 더 오래 쓸 수 있게 마감 테이프로 마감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른쪽은 벽걸이 배관이 올라갔고, 자, 왼쪽은 스탠드 배관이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벽걸이 안쪽하고 스탠드 안쪽 깔끔히 마무리 됐는데 지금 제가 벽걸이 스탠드 쪽 보여드렸죠? 자, 방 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화동 빌라 4층입니다. Very good 안방 벽걸이 설치 마무리 됐습니다. 제가 보기에 깔끔한데 여러분은 깔끔합니까? 깔끔하죠? 자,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아파트가 아니고 빌라잖아요. 확장형이잖아요. 바로 이제 보게 되면은 바로 벽이고 바로 외부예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 링을 끼우면 안 되고 실리콘으로 해서 앞뒤로 쏘아 주셔야지 외부에서 바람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링을 끼우게 되면은 링과 벽 사이에 수축이 됩니다. 실리콘이 굳으면서 그러면 틈이 생기겠죠. 그 틈으로 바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확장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뒤로 실리콘으로 쏘아주는 게 very good 설치입니다. 자, 안방 깔끔히 설치 마무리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이 상당히 넓습니다.
우리 부마스터가 있는데 아주 제대로 했습니다. 여기 이제 배관이, 신규 배관이 이제 <laughs> 스탠드가 <laughs> 8m고 벽걸이가 7.5m예요. 지저분하게 할 수도 있는데 우리 부마스터가 very good, very good 잘했습니다. 아주 매우 잘했습니다. 그리고 배관이 너무 길어도 안 좋지만은 너무 짧아도 안 좋습니다. 요게 이제 감아놓게 되면은 오일 트랩 역할을 합니다. 이 실외기 자체에도 오일이 들어있는데 외부로 빠져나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감아 놓으면은 오일이 빠져나가지 않고 여기에 이제 머물러 있죠. 그래가지고 실외기 자체가 무리가 없습니다. 아주 천점 우리 부마스타 설치 마무리 잘했습니다. 너무 칭찬을 강하게 하나요? <laughs> 설치 잘 됐습니다. 자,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빌라 4층 거실에는 스탠드, 안방에는 벽걸이, 벽걸이는 타공하고 옥상으로 배관을 올려서 깔끔하게 two-in-one 실외기를 설치 마무리했습니다. Very good. 자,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 마무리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